마늘 통닭 기가 막히게 파는 데 있거든요. 진짜 마늘이 통닭이야. 근데 마늘이 진짜 이 한 움큼이 들어가 있어. 마늘 통닭. 그래, 마늘 통닭 포장해서 가자. 안녕하세요, 사장님.
Nope.
아! 저 진짜 멀리서 왔는데 혹시 이거 마늘 통닭 포장하려고 하는데 혹시 저 진짜 멀리서 왔거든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름은 근데 좀
언제든지 기다릴 수 있습니다. 예, 저 진짜 멀리서 와가지고. 그 마늘 통닭.
네네.
예. 마늘 듬뿍듬뿍 넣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여기 있습니다. 얼마인가요?
마늘 치킨은 지금 2만 원이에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휴. 한 마리 적지 않냐고요? 누구 아까 개돼지로 하나. 한 마리가 뭐가 적어 얘들아.
개를 선물했습니다.
콜라는 편의점 가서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맞죠?
BBI코어티 투님이 23,147번째로 였습니다.
수제 콜라인가? 야, 수제 콜라 한번 맛볼까? 4,000원짜리 콜라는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사볼까, 여러분들? 방송을 위해서? 한번 사보죠. 4,000원짜리 콜라가 어떤 콜라인지. 사장님, 콜라도 하나만 주세요. 여기요. 네. 네.
혹시 유튜브 아니세요?
네, 맞아요. 김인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매장 이름 알려달라고? 싫어. 나 혼자만 알 거야. 나 혼자만 먹을 거거든. 관심 없어. 평생, 평생 뒤질 때까지 혼자만 알아. 그래? 이따 먹방을 보고도 그런 말이 나올까, 얘들아? 한번 봐라. 나왔네요. 예, 네.
뚜껑 안 덮어놔가지고 예, 바로 드시면 되거든요. 가져가셔서 콜라랑 물 두 개 넣었어요.
와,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와, 냄새 개오진다. 이게 마늘 통닭이지, 얘들아. 유튜브 친구들 안녕.
저거 캔까지 수제로.
오늘의 먹방은 숨은 맛집, 맛있는 녀석들에 방영됐고 연예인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많다는 마늘 통닭 먹방입니다. 짜잔. 마늘이 진짜 통으로 들어간 마늘도 있고 그냥 마늘을 완전 마늘 범벅 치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격은 이게 2만원이고요. 콜라 4,000원 해서 총 24,000원에 구입하였고요. 그 콜라가 왜 4,000원이냐고 많이 물어보실 건데 저도 모르겠습니다. 예, 일단 유튜브 친구들 맛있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4,000원짜리 콜라라 그런지 탄산이 훨씬 많은 것 같아요. 탄산이 일반 콜라의 2배 정도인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볼까요? 기분 탓인가? 뭔가 깔끔해. 뭔가 생수로 따지면은 삼다수 먹다가 에비앙 먹은 느낌? 뭔가 되게 고급진 느낌이 많이 나긴 하네.
형님 긍정회로 돌리지 마십시오.
자, 잘 먹겠습니다. 짠! 이거지. 무슨 맛이냐고요? 이렇게 통마늘이 다 올라가 있고 튀김 자체가 마늘 소스로 다 돼 있어요. 마늘 좋아하시는 분들 환장하는 맛. 튀김옷이 되게 독특한데 이거 무슨 튀김옷이라고 그러지 이걸? 크리스피 치킨.
근데 얘들아, 콜라가 왜 4,000원일까? 왜 코카콜라 먹으면은 목구멍이 좀 따가울 정도로 탄산이 막 공격하잖아. 그래서 건강이 뭐야, 건강이 안 좋은 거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데 되게 목 넘김이 좋아. 축구 얘기나 해볼까? 요즘 관심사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자. 군대에서 축구한 썰 풀자고요? 우와, 진짜 싫어하겠다 그 여성분들이. 군대에서 축구한 썰. 와, 근데 김인호 군대 썰 듣고 싶긴 하다. 나는 유일하게 군대 썰이 없어. 왠지 알아? 너무 완벽하게 군생활을 했기 때문에. 저는 진짜 특이한 게, 근데 군인들은 면회 오는 걸 되게 좋아했잖아. 나는 면회 오는 걸 별로 안 좋아했어. 차라리 그 면회하는 시간에 축구하거나 운동하거나 이런 게 더 좋았어요. 그래서 난 몇 번 왔지 면회를? 두 번밖에 안 왔을걸? 그 여자애들이. 짝사랑 고민인데 상담 좀 해주세요. 친구 없는 건 어떻게 할까요? 친구 없는 거는 본인 탓이죠. 아, 인생 상담해야겠다. 인생 상담. 저런 상담. 저 친구가 없는데 이런 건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근데 친구 없는 거는 본인 문제. 본인의 의지 문제. 와, 이게 야, 소스가 여기 다 깔려있었네. 소스 듬뿍. 와, 근데 야, 팝콘인데 개맛있다. 진짜 부드러워. 뭐야? 우와, 내 말했지? 맛집은 틀리다고. 나도 술을 먹는데 안주가 없어. 안주는 제 입술이요. 우리 웃기면 싸줄게. 어? 지금 당장 하늘을 날아야 되는데 어떡하지? 어디 하늘을 날 수 있는 방법 없을까? 어? 날개다! 이 날개를 이용해서 날아보자고! 웃었어, 웃었어, 웃었어. 내놔. 웃었어! 웃었잖아! Nope. 아, 웃었잖아요. 주세요, 빨리.
앤디 인호님 별풍선 141개 나이뚜.
형님, 딱 말씀드릴게요. 제가 어떤 남자인지 아세요, 여러분들? 여자들한테 고백할 때 진짜 바로 먹히는 팁 알려드리겠습니다. 여자들은 어떤 남자를 좋아하냐면은 바로 꽃을 든 남자.
형님 꽃을 든 남자 실망했습니다. 나가뒤지십시오.
어? 새로 나온 꽃게랑인가? 맛있겠다. 아, 나 꽃게랑 진짜 좋아하거든. 야, 노튜브야, 이거 꽃게랑 과자 왜 안 치웠어, 임마. 아, 꽃게랑 이거, 아, 이게 신메뉴야? 나 꽃게랑 진짜 좋아하는데. 아, 먹어야겠다. 맛있네.
나가뒤지십시오. 나가뒤지십시오.
안해! 내가 개그맨이냐고, 씨, 어떻게 웃겨!
형님 오늘 텐션이 또라이급 같습니다.
먹방 끝. 바이바이.